만약에 집값이 40만 불로 떨어지면은 그러면은 지금 손해가 10만 불이 난 거잖아요. 그 전매를 할 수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모기지 브로커 제이디입니다. 제가 일전에 올려놓았던 신규 분양에 대해서 더 이상 제가 언급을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최근에 보니까 다시 이 신규 분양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조금 더 객관적인 정보를 제가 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부동산 업자들이 영상 속에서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이게 한정된 시간 안에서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많이 빠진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해하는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파고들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deposit을 5%만 넣고 나서 계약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deposit과 down payment는 조금 이제 다른 개념으로 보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income이 down payment를 5%만 하고 진행이 가능한 income 수준이라고 한다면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지금 현재 50만 불짜리 집 기준으로 봤을 때 down payment 5%만 넣고 진행하게 된다고 했을 경우에는 지금 현재 대출 나오는 이 기준에 맞출 때는 적어도 한 12만 불 정도는 버셔야지 진행이 가능한 지금 상황인데 지금 내가 만약에 8만 불을 벌고 있다고 하면은 down payment를 5%만 넣고 진행이 불가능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말씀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지금 당장 5%가 필요하지만 미래에 돈을 이제 모아서 진행을 하면 된다라는 식으로 말씀해 주시는데 물론 그렇게 완벽하게 준비가 될 수 있으면 문제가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큰 변수가 존재한다는 거에 대해서 꼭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안 나오게 됐을 경우에는 전매 처리를 해버릴 수 있다. 물론 건설사마다 이 전매를 쉽게 해주는 곳이 있고 조금 어렵게 해주는 곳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약간 반박의 여지가 있긴 합니다. 전매 비용이 저렴하니까 나중에 모기지가 안 나오게 됐을 경우에 그럴 경우에는 전매로 해버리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틀린 말씀은 아니지만 요것 또한 집값이 상승하고 있을 때나 해당되는 이야기죠. 그래서 리스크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리스크가 없다라기보다는 부동산이 상승하고 있는 이 시장에서는 리스크가 많이 없다라고 보셔도 좋지만 부동산이 만약에 하락하기 시작하면은 그러면 리스크가 굉장히 큰 선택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50만 불짜리를 저희가 builder한테 down payment 5%, 25,000불을 넣고 진행을 했는데 만약에 집값이 40만 불로 떨어지면은 그러면은 지금 손해가 10만 불이 난 거잖아요. 그 전매를 할 수가 있을까요? 물론 이 영상 하나로 모든 거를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까지 세세하게 설명 안 해주시는 거는 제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이 가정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부동산이 상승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전매를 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이다. 하지만 부동산이 하락하게 된다면은 큰 리스크를 안고 진행을 하게 되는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봤을 때 지금 GTA나 GVA 시장 같은 경우에 사실 네, 많이 내려오는 수준은 거의 없어요. 제가 보니까 캘거리 쪽도 요즘에 신축콘도 구매했을 때 집값이 많이 오른 상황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리스크는 없을 수도 있지만 이 반대쪽도 꼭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제가 왜냐면 이 GTA나 GVA가 아닌 이러한 지역들을 봤을 때 실제로 우리가 클로징 할 때쯤 돼서 집값이 많이 떨어지는 경우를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정말 힘든 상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변수를 꼭 비교해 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 워크퍼밋 지금 신분에서 구매했다가 나중에 이제 영주권 나오니까 진행해라. 영주권이 안 나왔을 경우에는 전매로 진행해라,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이렇게 진행하실 거면은 꼭 건설사와 내가 전매를 쉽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꼭 이해를 하시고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랑 지금 진행하고 있으신 분들 중 한 분이 지금 현재 워크퍼밋으로 조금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지금 거의 모든 프로세스가 끝났는데 저는 사실 2금융이나 3금융 쪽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지만 지금 1금융 쪽으로 거의 지금 진행이 끝난 상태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내 신분이 완벽하지 않은 이 상황에서는 워크퍼밋으로 집을 구매하는 것은 사실 큰 모험이 될 수 있다는 것 또한 꼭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만약에 지금 현재 워크퍼밋 상태로 집을 구매하는 이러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저라면 영주권이 나올 때까지 기다릴 것 같습니다. 제 워크퍼밋이 예를 들어서 뭐 2년이나 3년이 남았었으면은 그러면은 집을 사는 것도 한번 고려를 해볼 것 같아요. 하지만 워크퍼밋이 뭐 1년이 조금 채 안 남으신 분이다, 이럴 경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일 경우에는 영주권 처리가 된 이후에 진행하셔서 이 리스크에 대한 부분을 최소화시키는 부분이 저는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커미션 쪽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 고객들이 듣기 좋은 말만 해주면 사실 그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제가 이런 이제 발언을 함으로써 구매를 안 하시게 되면은 사실 저도 비즈니스를 따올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사실 이런 말을 한다고 해서 저한테 이득이 가는 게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클라이언트를 보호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뭐 신축을 구매하시던 뭐 resale을 구매하시던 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꼭 변수에 대해서 꼭 이해를 하시고 진행하셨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신축 콘도 구매하시는 분들 이러한 변수에 대해서 꼭 생각을 해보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